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확률과 통계 네 번째 시간. 자, 저번 시간까지 중복 조합에 관련된 기본 개념을 살펴보고 관련된 교과서 본문 문제들을 살펴봤었는데요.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이십육 페이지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기본적인 개념 문제죠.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단순히 r개를 택하는 것, 선택만 하는 것을 이 조합을 뭐라고 얘기한다? 중복 조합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러한 중복 조합의 수를 기호로는 엔에이치알, 그리고 이게 중요했죠. 중복조합은 조합으로 바꾸어서 그 경우의 수를 구하고, 이때 어떻게 바뀐다? 그렇죠. 여기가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씨알 이거와 같이 나타낸다. 쌤 전 시간에도 분명 얘기를 했어요. 이 중복조합이 왜 이런 식으로 바뀌는지 그 원리까지는 뭐 정확하게는 이해를 못하더라도 이 식 자체는 기억을 반드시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중복조합과 관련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음 그 밑에 문제 이 번을 봅시다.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자, 좌변은 사 에이치 이. 그러면은 중복조합 식에 의해서 사 에이치 이는 n 플러스 r 육 마이너스 일, 즉 오 씨 이로 바뀌고요. 따라서 오 씨 이의 값은 오 곱하기 사를 이 팩토리얼로 나눠준 거, 이로 나눠준 거니까 열 가지. 그죠? 그래서 좌변은 십. 자, 우변은 서로 다른 n개 중에 두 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 자, 요거는 조합의 정의에 의해서 서로 다른 n개 중에 두 개를 택하는 순열의 수를 이 팩토리얼로 나눠준 거니까 n, n 마이너스 일 너를 이 팩토리얼 이로 나눠준 거다. 즉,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n, 엔 마이너스 일의 곱이 이십이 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해야 되죠. 그죠? 이게 만약에 자연수라는 조건이 없이 단순히 이 방정식을 풀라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답이 두 개였을 텐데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십은 오 곱하기 사 인수분해를 해주면 따라서 구하는 n의 값은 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오른쪽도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풀어보면 이쪽에 칸이 조금 모자라니까 여기 위에 칸을 좀 활용을 할게요. 일단은 오 에이치 팔부터 자, n 플러스 r 십삼, 일을 빼주니까 십이, 좌변은 십이 씨 팔. 자, 너는 십이 씨 사와 같고요. 그죠? 자, 음, 지금 이렇게 보니까 그러네. 십이 씨 사랑 엔씨 사랑 같아져야 되니까 구하는 n의 값은 그냥 간단하게 십이. 그러네요. 좌변도 그냥 단순하게 이게 오 씨이니까 이걸 계산할 필요가 없었네. 오 씨랑 엔씨랑 같아야 되니까 n의 값은 오. 음. 물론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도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직접적으로 비교가 안 되면 이 우변의 값도 이제 조합의 정의에 의해서 이 식을 쭉 풀어줘야 되고, 맞죠? 음. 그렇게 풀어주고 나서 좌변의 값을 이제 이항을 해줘가지고 좌변 우변의 식을 이제 전개를 해서 방정식을 풀어서 이제 문제를 해결을 해줘야 되니까, 아, 요런 식으로도 풀 수 있다라는 거, 이 방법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음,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계산을 할 필요가 없었죠. 자, 어찌됐건. 자, 다음 이어서 삼 번 문제를 봅시다. 자, 빨강, 파랑, 검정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이 볼펜이 각각 여덟 개씩 있을 때 여덟 개의 볼펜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뭐 첫 번째, 두 번째 뭐 나열에서 순서가 주, 주어진 게 아니고 단순히 선택만 하는 거기 때문에 조합, 그 다음에 같은 색의 볼펜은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 자, 사용했던 볼펜을 또 뽑을 수 없다라는 얘기가 없으니까 여러 개를 반복해서 뽑을 수 있다라는 얘기네. 따라서 중복 조합. 자, 여덟 개씩 있으니까 하나만 여덟 개 몰빵으로도 뽑을 수 있는 거지. 그죠? 따라서 볼펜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 여덟 개를 택하는 중복 조합의 수. 따라서 더해주면 십일, 일 빼주면 십, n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 r, 십, c, 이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십 곱하기 구, 너를 이 팩토리얼 이로 나눠주면 되니까 서로 다른 가지수 마흔다섯 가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마흔다섯 가지.
자, 다음에 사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같은 종류의 연필 열 자루를 서로 다른 세 개의 필통에 넣으려고 한다. 빈 필통이 없도록 연필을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같은 종류의 연필 열 자루니까 얘는 구분이 안 되고요. 필통은 서로 다른 게 있으니까 그 세 개의 필통에서 첫 번째 필통에 들어가는 연필의 개수를 X, 두 번째 필통에 들어가는 연필의 개수를 Y, 세 번째 필통에 들어가는 연필의 개수를 G라고 하면 이 세 개를 다 합했을 때 몇 개가 나와야 돼? 그렇지. 전체 연필 열 자루가 나와야 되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G는 십. 이때 빈 필통이 없도록 연필을 넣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한 필통에 적어도 하나의 연필은 들어간다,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 개수가 빵이 되면 안 되고 최소한도 요 각각이 한 개 이상은 돼야 되니까 이 주어진 x 플러스 y 플러스 g는 십이라고 하는 방정식을 만족하는 양의 정수해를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되겠네요. 그죠? 그 문제랑 똑같은 문제예요. 따라서 양의 정수의 해를 구할 때는 이 열 개 중에 최소한도 하나씩 일씩은 미리 넣어놓고, 그럼 세 개가 빠지네. 몇 개가 남아요? 일곱 개. 그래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요 남은 일곱 개를 x, y, g를 각각 몇 개를 택할지 정리를 해주면 구하는 경우의 수. 따라서 어, 십일을, 십에서 일을 빼니까 구 씨 칠. 그래서 구 씨 이. 구 곱하기 팔, 이로 나눠주니까 총 서른여섯 가지. 이렇게 경우의 수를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요거 앞에 중복순열 관련된 문제를 풀 때도 했었는데, 자, 두 집합 x, y에 대하여 함수의 개수랑 요 앞에서는 일 대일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걸 했었을 거예요. 함수하고 일 대일 함수. 자, 복습. 단순히 함수의 개수는 뭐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다? 그렇지. 중복순열. 일 대일 함수의 개수.
너는 순열을 이용을 하면 구해줄 수 있었다. 자, 그러면 x는 일, 이, 삼, y는 일, 이, 삼, 사, 오에 대하여 x에서 y로 가는 함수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 자, 집합 x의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아, 즉 엑스 투가 더 커, 즉 x값이 커지면 함수값도 어떻게 되더라? 크거나 같아지더라. 요렇게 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보자는 얘기예요. 예시를 한번 들어보죠. y가 일, 이, 삼, 사, 오. 음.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바로 문제 해설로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의미, x값이 커지면 y값도 따라서 크거나 같아져야 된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일이 만약에 함수값이 삼으로 갔으면 이는 그렇죠. 삼 아니면 사 아니면 오, 셋 중에 하나로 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너보다는 함수값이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함수값의 배열, 순서 자체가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은 봅시다. 여기서 앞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조건을 보면 함수값이 크거나 같아질 수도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 이, 삼의 함수값이 다 같아도 주어진 조건에 위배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함수값이 같은 애들이 있어도 돼. 그러면은 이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세 개를 골라낼 건데, 단순히 세 개를 선택을 해서 크기 순으로 쫘라락 배열을 해준 다음에 차례대로 일의 함수값, 이의 함수값, 삼의 함수값 그렇게 대응을 시켜주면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줄 수 있겠다라는 얘기지. 예를 들어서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선택을 했어. 선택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이렇게 선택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차례대로 일은 일에, 이는 이에, 삼은 삼에, 만약에 이 세 개가 이, 사, 오 이런 식으로 선택되는 경우, 그러면 너네들끼리 위치가 바뀌는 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은 이에, 이는 사에, 삼은 오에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순서대로 대응만 시켜주면 되니까 그냥 이 함수값이 될 세 개의 원소를 선택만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야. 따라서 조합, 근데 등호가 들어가 있네, 함수값이 같아질 수도 있네. 그러면 선택된 함수값을 또 선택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중복 허용. 따라서 중복 조합.
해서 칠 씨 삼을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계산을 해보면 서른다섯 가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서른다섯 가지. 자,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만약에 x값이 커지면 함수값이 크거나 같아지는 게 아니라 조건이 바뀌어서, 요거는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해줄게요. 만약에 조건이 에프엑스 원 크다 에프엑스 투, 반드시 x값이 커지면 함수값이 커져야 된다라는 조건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 원리는 똑같아. 근데 세 개를 선택을 할 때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안 되지. 세 개의 함수값이 다 달라야 돼. 무조건 함수값이 커져야 되니까. 따라서 이때는 다섯 개의 y의 원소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를 선택을 해줘가지고 일부터 이까지 일, 이, 삼 차례대로 순서대로 크기 순으로 대응을 해주게 되면 서로 다른 함수의 개수가 나오게 되겠죠. 음, 그래서 중복조합, 조합, 중복순열, 순열, 함수의 개수를 구할 때 어떤 조건에서 이 경우의 수를 구하는 식이 사용이 되는지 잘 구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중요해요, 요거. 음. 다음 육 번. 자, 도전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네. 맞지? 음. 자, 볼까요? 자, 해리미는 가게에서 같은 종류의 주스 X병, 주스라는 게 중요하지. 같은 종류라는 건 주스끼리 구분이 안 된다는 얘기고, 같은 종류의 생수 Y병, 같은 종류의 우유 G병을 사려고 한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 자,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X, Y, Z의 모든 순서상 X, Y, Z의 개수를 구하시오. 볼까요? 첫 번째 조건, 세 개를 다 합하니까 열 개가 나와야 돼. 맞죠? 음, 근데 나의 추가적인 조건이 붙어 있네요. 뭐다? X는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X는 최소한도 일 이상, 그러니까 적어도 한 병은 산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조건하고 맞물려서 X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네. 자, 그러면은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을 해봅시다. 나눠서. 자, 일단 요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x가 일일 때 x가 일이라는 얘기는 y 플러스 z, 나머지 두 개 원소의 합이 몇 개? 아홉 개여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요렇게 되는 yz 서로 다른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주면 되지. 구해보자. 자, yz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너네들은 최소한도 둘 다 일 이상. 그러면 y하고 z를 한 개씩 선택을 해주고, 그럼 이제 몇 개 선택을 해줘야 돼? 일곱 개를 선택을 해줘야 돼. 몇 개 중에서? 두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을 해서 일곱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자, 나머지 x가 이일 때, x가 삼일 때, x가 사일 때, x가 오일 때도 같은 방법을 이용을 해보면 이때는 자, y 플러스 c는 생략을 할게요. 두 개의 합이 팔이 나와야 되니까 하나하나 미리 선택을 해주고 몇 개 남아? 여섯 개를 선택을 해주면 돼. 몇 개 중에서? 두 개 중에서 여섯 개. 세 개일 때는 두 개의 합이 칠이 나와야 되니까 같은 방법을 이용을 하면 두 개 중에 다섯 개. 요때는 육. 두 개 중에 네 개. 요때는 오. 따라서 두 개 중에 세 개. 되었죠? 자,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해봅시다. 자, 이 에이치 칠은 더하면 구, 일 빼면 팔, 팔 씨 칠. 너는 팔 씨 일과 같으니까 여덟 개. 아래도 차례대로 계산을 해주면 칠 씨 육, 너는 칠 씨 일, 일곱 개. 자, 나머지도 다 같은 방법을 이용을 해서 세주면 여섯 개, 다섯 개, 네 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맞죠? 따라서 요 각각의 경우가 전부 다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니까 요 다섯 개를 전부 다 더해주면 되고요. 따라서 답은 삼십 가지가 되겠다. 삼십 가지. 얘네를 몽땅 다 더해주면. 그쵸? 자, 요렇게 해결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떻게 해결할 수도 있을까? 그렇죠. 그렇지 않은 경우. 자, 무슨 얘기냐? 단순히 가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모두 구해주는 거예요. 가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 요거는 잠깐만 다른 종이에다가 요 옆에다가 이 종이를 참고를 해서 음. 자, 그러면은 엑스와이지가 자연수일 때 더했을 때 십이 나오는 전체 경우의 수. 어, 조금 내려야겠네. 오케이. 보이죠?
전체 경우의 수는 엑스, 와이, 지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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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놓고 전체 합이 십이 나와야 되니까 나머지 일곱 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일곱 개를 택하는 중복조합의 수, 요거를 구해주고 나서 그러면은 이제 x가 오 이하일 때도 있지만 오보다 클 때도 있겠지. 그렇지. 그렇지 않은 경우, 즉 x가 오보다 작거나 같지 않다, 육보다 큰 경우를 세서 그걸 다 빼줘버리면 자연스럽게 x가 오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만 남게 되겠죠. 그지? 그래서 그때는 x가 육일 때, x가 칠일 때, x가 팔일 때, x는 구가 될 수 있어 없어? x가 구라는 얘기는 두 개의 합이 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둘 다 자연수인데 합했을 때 일이 될 수는 없지. 그 경우는 발생하지 않아. 따라서 요 세 가지 경우에 이때는 y 플러스 g의 합이 사가 될 테고, 요때는 삼이 될 테고, 요때는 이가 되는 경우의 수를 중복조합을 이용해서 구해준 다음에 다 더해서 전체 경우의 수에서 그거를 빼주면 같은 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음, 항상 얘기하지만 한 문제를 풀 때도 접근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방법으로도 풀어보고 저 방법으로도 풀어보고 여러 방면으로 접근을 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력, 응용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제 중복조합이 끝났고 요 다음번에는 이제 이항 정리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여러분들 소단원 형성평가 문제가 과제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과제 푸는 시간도 줄 겸 음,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공지사항에 들어가서 선생님이 올려놓은 소단원 형성평가 문제를 풀어서 과제로 주어진 기한 내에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